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. 평안하셨죠? 오늘 날씨는 덥지만은 하늘은 높고 맑고 깨끗합니다. 야, 푸른 하늘 보세요. 너무 <laughs> 아름답죠? 예, 저는 아침 일찍이 새벽에 가서 골프 백 나인 어, 열심히 예, 라운딩하고 지금 돌아왔습니다. 그리고 아침밥 먹고 또 지금 어, 걸러 나왔네요. 자, 아름답죠? 네. 어디를 가든지 이렇게 나무와 어, 숲, 잔디가 푸르고 맑고 깨끗하게 우리 인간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오늘 또 태산은 이와 같은 좋은 경치 좋은 곳에서 자, 숨을 쉰다는 것이 정말 살아있는 것이죠. 살아있는 것입니다. 이렇게 좋은 아름다운 경치 좋은 곳 우리 함께 걸으면서 자, 인생의 인생의 값진 것을 한번 어, 생각해 보지요. 네. 아, 너무 좋습니다. 네. 푸른 잔디 위에 어, 좋은 나무들, 향내가 막 팍 나네요. 향내가 납니다. 저 먼 산도 잘 보이고 너무 좋네요. 네. 집들도 이렇게 아름답게 잘 꾸며져 있고, 네, 이와 같이로 어, 경치를 좋게 다 아름답게 만들어 놨어요. 네. 그렇죠. 삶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사람들이 좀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. 삶, 삶이 뭘까요? 삶을 여러 가지로 사람들은 논하고 있습니다. 삶에 대해서 여러 가지의 학설도 있고, 어, 뭐 추리, 추상, 추상도 있고, 뭐 여러 가지가 다 있는데요. 네. 삶은 그죠? 어, 생명이 붙어 있으니까 삶이죠. 네. <laughs> 간단한, 어, 간단한, 어, 어, 그런 어떤, 어, 어, 철학이 아닐까. <laughs> 예, 저의 철학은 그렇습니다. 살아있으니까 살아있는 것이고, 예, 목숨이 달려있으니까 살아있는 것이죠. 네. 예, 이와 같이로 이제 사람들은 늘 아름다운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아, 이 나무 참 잘 갖고 놨네요. 아유, 너무 좋아요. <laughs> 예, 예, 그렇네요.
요란하게 그냥 청소차가 막 소리를 지르고 막 그리고 지금 제 곁을 지나가고 있네요. <laughs> 요란도 합니다. 어, 아, 그렇죠. 네. 저 사람들도 참 부지런해요. 네. 미국의 청소차 새벽부터 저 사람들이 아니면은 이렇게 좋은 환경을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없지요. 예, 저 사람들은 정말 새벽부터 잠 안 자고 나와가지고 어, 아름다운 도심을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있는 귀한 분들입니다. 항상 존경의 마음을 보내고 있습니다. 그래요. 뭐 각 분야에서 일하는 분들이 직업에는 귀천이 없습니다. 각 분야에서 일하는 분들은 항상 모든 분들이 존경하고 감사해야 할 일이죠. 예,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 삶의 조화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오늘도 이와 같이로 어, 아름다운 경치 가운데서 제가 어, 이렇게 주님을 찬송하고 감사할 수 있다는 축복은 이거 바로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. 너무 감사하고 아름답고, 예, 정말 사랑을 몽땅 다 저 혼자 받는 것 같아요. 예. <laughs> 예, 제 마음을 항상 열고 있습니다. 예, 저에게 온유함을 주셔서 제 주위의 모든 사람들에게 항상 봉사하고 감사하고 사랑할 줄 아는 그러한 어, 어, 그리스도인, 참다운 그리스도인, 예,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어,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습니다. 예, 제가 뭐 여러 가지로 어, 참 어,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. 예, 제가 누구보다도 어, 어, 어떨 때는요, 어, 자신감을 잃어볼 때도 있어요. 왜냐하면은 가만 보면은 제 마음을 제가 어, 지키지 못할 때가 있더라고요. 네, 그런 것은 바로 어, 제가 누구를 탓하겠습니까? 예, 내 자신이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의 실수를 보고 그 사람을 제가 얕본다든가 어, 뭐 혹시 저와 관계되는 일이 있어서 미워한다든가 이럴, 이런다는 자체는 아주 어리석은 일이더라고요. 내 자신을 어, 한순간도 내 스스로는 지킬 수 없다는 이런 아주 무능력하고 어, 무력한 음, 그러한 어, 인생이 바로 제 태산이 아닌가 늘 제 자신을 반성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은 어, 훌륭하신 분들이죠. 다 어, 주님 말씀대로 잘 살아가는 여러분들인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저는 늘 어, 그렇게 못하면서 어, 사람들만 탓하면서 탓하고 어, 불평하고 예, 불만하고 어, 미워하고 시기하고 뭐 이런 가운데에서 제 자신을 다스리지 못하는 어리석음을 항상 제가 지니고 있다는데, 예, 정말 죄스럽고 부끄럽습니다. 아, 그래서 제가 기도 가운데 항상 저에게 온유함과 겸손함을 주시라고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주님 저에게 온유함과 겸손함을 한없이 내리소서. 제가 그렇게 또 지키고 어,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고 원합니다. 주님 사랑합니다. 오늘도 아침에 에이틴 홀은 못 돌고 백 나인 아홉 홀을 돌면서 그 아홉 홀 돌고 나니까요, 어, 약 칠천오백 보를 걸었더라고요. 네, 칠천오백 보. 어제는 어, 그렇게 걷고 또 산에 가서 산을 타고 해가지고 만 오천 보 정도의 에, 스텝을 제가 어제는 어, 밟았는데, 오늘은 너무 더운 날이고 또 어, 벌써 지금 제가 늦게 시작해 가지고 덥습니다. 아침에 또 어, 골프 갔다 와가지고 밥 먹고 아내와 함께 어, 또 한국 마켓에 가서 마켓 봐다가 지금 어, 아내와 아내의 또 어, 도움을 주고 또 아내가 원하는 대로 <laughs> 또 해, 해주고 저는 제 나름대로 제 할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내버렸, 어, 해는 중천에 떠버리고 저렇게 해가 높이 떠버리면은 예, 어떻습니까? 기온이 팍 올라가 버렸네요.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산을 어, 가지 않고 있습니다. 예, 바로 집 가까운 곳에 예, 잔디밭 어, 정원에서 이렇게 지금 어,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온유함과 겸손함이 모자란 나에게 어, 지혜를 주시어서 내가 보다 더 온유하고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해 주신 어, 주실 주 예수 그리스도님에게 간곡히 예, 구원해 드립니다. 주님께 소망을 들어 주시옵소서. 저에게는 또 많은 제 직계 가족이 그, 근 네, 삼십여 명에 다다르고 있습니다. 항상 그 아들, 딸, 손자, 손녀들, 또 증손자, 증손녀들 다 돌보시고 그들이 다 주님을 어, 받들고 주님께 감사, 기쁨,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. 주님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거룩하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평화를 비웁니다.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인사드려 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